예, 저는 장애인 인식개선 강사로 일하고 있는 전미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딸 김예빈입니다. 저희가 이 공모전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엄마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조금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안 하겠다고 했는데 생각해보면 되게 좋은 기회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공모전에 참여하면서 혹시나 장애인 가정의 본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원래는 제가 오랜 시간 장애인 기관에서 1대1로 상담 일을 하고 있었어요. 장애인과 또 비장애인들에게 장애인 인식을 어떻게 더 저변 확대적으로 할 수 있을까 하면서 강사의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보람된 점은 굉장히 많죠. 장애인 인식 개선을 통해서 전혀 몰랐던 부분들을 다시 알게 되고, 많은 한국의 장애인들이 있었고, 그다음에 장애 유형과 또 장애 영역에서 어떻게 또 도와줘야 될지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알게 됐다고 강의가 끝나면 와서 명함도 달라고 하고 또 구체적으로 문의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예빈이 또 예솔이를 낳았을 때, 제가 이제 1급 장애거든요. 목발 없이는 걷기 힘든, 그 당시에는 제가 피아노 학원을 했었는데 임신을 한 상태에서 아이들 레슨을 하면서 굉장히 걷기가 힘들었었어요. 그런데 우리 예빈을 낳았을 때, 또 우리 큰 아이 예솔이를 낳았을 때 기적을 두 번 낳았구나 하는 그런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들도 듣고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. 어떻게 고맙다는 말을 사실상 표현을 해야 되는데 마음속으로만 늘 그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, 뭐 길을 가거나 또 집에서 활동하거나 할 때 우리 예빈이나 또 큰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 일을 많이 도와주고 엄마를 배려하고 또 먼저 가서 이렇게 케어하는 그런 모든 생활 영역에서 사실은 좀 남다르게 우리 아이들이 자란 것 같아요.
어렸을 때는 조금 엄마가 목발을 짚고 계시니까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친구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을 뭔가 째려보기도 하고 뭔가 그 친구들한테 어떻게 하면 복수를 할 수 있을까. 그때는 조금 철이 없었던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엄마가 강사로 활동하기도 하고 되게 멋진 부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런 부분들을 볼 때면 너무 자랑스럽고 정말 엄마가 나의 엄마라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큰 것 같아요. 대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배우고 있는 과목들을 다 마친 후에 이제 취업을 하면 이제 치과위생사가 될 텐데 뭔가 제가 치과위생사로 할 수 있는 엄마처럼 장애인이거나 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구강보건 교육을 한다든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는 게 저의 꿈입니다. 엄마께서 워낙에 하시는 일이 많으시기도 하고 남들을 도와주는 걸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시다 보니까 정작 본인의 건강을 신경 쓰지 못하는 좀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엄마가 지금부터라도 좀 약도 좀 잘 챙겨 먹고 자신을 더 챙겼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큽니다.
우리 예빈이는 사실상 제가 바라는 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워낙에 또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요즘 아이들 같지 않게 국제구호가 돼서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정말 도전적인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, 어려서부터의 꿈이 자라면서 그 꿈을 이뤄나가는 것 같아요. 치위생사로 또 지금 학교 다니는데 공부도 열심히 해서 지금 뭐 장학생이거든요. 힘들고 어려운 소외계층을 위하여서 본인의 보건 그 활동을 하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제가 오히려 딸에게 고맙고 바라는 것이 오히려 저도 우리 딸이 건강하게, 지금도 아토피 때문에 굉장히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데 또 아토피도 빨리 나아서 더 큰 일들을 했으면 하는 것이 그런 바람입니다. 장애는 동정이 아니라 동행이라고 강의 때마다 얘기하는데, 동행한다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줄어들겠죠. 장애인이 행복한 세상이면 비장애인들은 당연히 행복하겠죠. 너무 식상한 얘기 같지만 함께 더불어 또 함께 옆에서 그냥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힘이 되고 또 격려 한마디가 굉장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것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동정이 아니라 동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저는 장애를 가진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는 자녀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 예전에 저처럼 좀 부모님이 창피하다고 생각하거나 좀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부모님의 사랑을 한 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. 좀 몸이 불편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부모님들처럼 할 수 좀 제약이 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부모님의 마음이 더 좀 아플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좀 부모님의 사랑을 한 번 더 봐줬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을 조금 더 생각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